예, 지글지글. 근데 이거 커요. 좀 향이도 일반 서울에서 찾을 수 있는 표고보다는 더 진해요.
표고 향이 원래도 진한데 더 진한가 봐요, 저기서.
그러니까. 예. 오케이. 벌써 됐어요.
익었다, 익었다, 익었다.
예.
다 익어가지고 지금.
아, 기조개랑 한우 기름. 아, 맛있다.
이 버섯이 기름을 다 흡수해버리니까.
이거 봐봐. 예.
Tumble out of bed and I stumble to the kitchen, pour myself a cup of ambition and yawn and stretch and try to come to life.
맞아요, 맞아요.
와, 완벽하다.
Jump in the shower and the blood starts pumping. Out on the streets, the traffic starts jumping.
아우, 전쟁이었다. 와.
On the job from 9 to 5. Working
이렇게 놔뒀으면 좀 resting이 된 거죠, 이제?
네. Resting 잘 됐어요. 와, 무도 이렇게 젓가락으로 이렇게 하면 봐주세요. 엄청 부드러워요.
이번에는 깻잎 없이 그냥 여기 고기에다 싸서 먹을래.
저는 한번 상추. 또 조금 더. 잠시만요, 잠시만요. 친. 친친합시다.
짠!
자, 이번에는 짠.
<laughs> 솔직히 말하면 한우 맛있는데 버섯, 이런 버섯의 향 되게 독특해요. 아직 이런 6년 동안 이런 향, 이런 뒷맛 맛볼 수 없었어요. 여기 한국에서.
다른 버섯보다 식감이 조금 더 살아있는 것 같아서.
네.
표고버섯이 어디에 좋죠?
이거 무슨 말이에요? Antibiotics.
항생제.
항생제. 네, 항생제 이거 자연에서 온 항생제예요.
아, 자연 항생제.
네.
그래서 이거 자연의 이거 야채고기예요. 어때요? 에? 진짜 신기하다.
얘가 소기름을 지금 흠뻑 빨아들였잖아요.
진짜 고기인 것 같아요.
소고기 같아요.
에.
와.
이거 표고 이거 줄기도 있어서 제 생각에는 식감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통 줄기가 질기거든요. 근데 얘는 줄기마저 부드러워요. 종합 세트.
완벽.
지금까지 먹었던 버섯 중에 진짜 차원이 달라요.
저는 이제 진짜 관심을 갖고 있어요.
아, 근데 버섯이 진짜 맛있어요.
자, 이제 이렇게. 자, 사장님. 사장님, 혹시 표고버섯 조금 더 주시겠어요?
어, 그치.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죠?
특이하네요. 너무, 너무, 너무.
와, 이게 이제 자연의 항생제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가을에 나는 표고버섯이 버섯 중에 제일 1등으로 가는 거예요.
아, 안 그래도 장흥에서 참 유명한데 게다가 제철이라니.
아, 진짜로?
네.
그러면 저는 진짜 궁금해요. 조금 혹시 표고버섯 키우는 농장 여기에 유명한 거 구경할 수 있는 거 있나요?
농장. 유치면이라고 가면은 예.
유치면.
잘 길었어요? 잘 저장했어요?
오늘 재료가 표고버섯이구나.
아.
저는 바로 기회가 생기면 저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물어봐요.
예. 아, 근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네, 궁금해서. 예.
정말 여기서만 맛볼 수 있는 장흥 표고버섯.
아, 혹시 버섯 체험 같은 것도 하시나요? 아, 괜찮대요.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Yes! 아.
아, 추진력이 좋아.
와, 레오가 일 잘하네.
어.
우리 레오님.